사내 변호사로 옮기게 된 중요한 계기가 되었고,
GS건설은 저한테 엄청 고마운 회사예요.
변호사로서의 사회생활을 시작하고 또 가르쳐주신 좋은 선배들이 있는 곳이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2018년도 11월에 입사해서 4년째 해외법무팀에 근무하고 있는 강정우 변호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윤종훈 변호사입니다. 국내 법무팀 소속이고 2019년도에 입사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지연 전입니다. 2010년 1월에 입사해서 현재 자금팀에서 근무 중입니다.
관계를 조율하는 일을 합니다. 특히 건설업은 이해관계자가 많은데요. 무엇이 누구에게 이롭고 해로운지, 또 누가 어떠한 권리와 의무를 가지는지 조율하는 일을 합니다. 최근에는 우리 회사가 사업 영역을 넓히고 있어서 새로운 영역에서 진취적인 의사결정을 할 수 있도록 돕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법무그룹은 비록 프로젝트에 따라서 국내팀과 해외팀으로 나눠져 있긴 하지만 모든 일원들은 주로 소송과 분쟁의 수행 또는 법률 자문을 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재경직군은 회사의 재무 성과를 기반으로 해서 내부와 외부의 정보 제공을 하고요. 투자나 운용자금을 조달하거나 잉여자금을 운영하는 업무를 주로 합니다. 구체적으로는 감사와 결산을 담당하는 재무팀, 법인세와 부가가치세 등등의 세금을 담당하는 세무팀, 또 원화와 외화의 자금을 관리하는 자금팀과 외환팀이 있고, 투자자들과의 관계를 관리하는 IR팀, 또 경영전략 일반을 수행하는 경영관리팀, 그리고 프로젝트마다 나가 있는 재경직군들을 관리하기 위한 BM관리팀, 다양한 직군들이 있습니다.
저는 아파트와 같은 공동주택과 관련된 관계를 조율하는 일을 합니다. 사실 아파트와 관련된 법률 관계가 굉장히 다양한데요. 사업부지 내의 토지주, 인허가 관청, 그리고 협력업체, 입주 예정자, 나아가 세대까지 관련된 업무를 조율하는 것이 제 주된 업무입니다.
해외 프로젝트 발주처를 상대로 국제 중재를 수행하고 있고, 사우디 소송 여러 건 수행하고, 그 외에는 해외 프로젝트지만 국내 업체와도 분쟁이 있어서 국내 소송이나 중재 건들도 있습니다. 그 외에는 영국 주택 개발에 필요한 여러 가지 서류들을 이제 자문해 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자금팀에서 한국거래소, 금융감독원, 공정거래위원회와 관련한 외부 공시 담당하고 있고, 또 주주총회 개최, DB형 퇴직연금의 자산관리, 채권시장과 주식시장에서 자금을 조달하거나 또는 잉여자금을 금융상품 가입 등을 통해서 운용하는 업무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자료 중에서 법률적으로 의미 있는 사실관계를 추리고 뽑아내는 능력이 첫째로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그걸 위해서는 차분하되 명확하게 질문할 수 있는 능력이 둘째로 중요하다고 보입니다.
소통 능력과 책임감을 들고 싶습니다. 외국 로펌과 일을 많이 하기 때문에 외국 로펌의 당사의 의견을 영어로 정확히 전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책임감은 리서치를 충분하게 하여서 납득될 만한 그런 결론을 도출해내는 것, 또 반대 의견 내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근거를 마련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 이런 것을 들 수 있겠습니다.
재경직에서도 법무와 마찬가지로 소통력이 중요한데요. 혼자 사무실에서 숫자들이랑 씨름하고 있는 이미지들이 좀 있을 텐데, 사실은 동료들과 선후배 간의 의사소통도 중요하다 보니까 금융기관이나 은행, 증권, 보험사 등과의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요즘에 금융시장이 극심한 변동기를 겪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각 금융기관별 웨비나와 세미나들 그런 거에 참여하면서 최신의 트렌드를 팔로우하고 있습니다.
다독, 다작, 다상량이라고 하잖아요. 저는 순서를 좀 바꿔서 많이 생각하고 나서 글을 쓰려고 좀 하는 편입니다. 아무래도 법률 용어나 개념이 좀 어렵다 보니까 이걸 이해하기 쉽고 편하게 좀 쓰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아파트가 준공되고 나면 준공 기념으로 수건을 나눠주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제가 담당하고 있는 현장 중에서도 법률 관계가 얽히고 설켜서 착공이 오래 지연되고 있는 현장이 있는데 3에서 5년 안에 착공도 되고 준공도 돼서 기념 수건 한 장 받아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재경직군은 업역이 다양합니다. 재무, 세무, 외환, PF, IR, 경영관리 여러 가지다 보니까 직군 내에 팀 간 이동도 좀 활발하고요. 개인에게 다양한 업무 영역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3년에서 5년 뒤에 저는 현재와 같은 작은 팀에 있을 수도 있고, IRD나 PF로 갈 수도 있고, 어디 해외 현장, 중동이나 아프리카에 있을 수도 있고, 무엇이 되었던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직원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제가 법 공부할 때는 과거의 판례나 학설 등과 같이 어느 정도 해결책이 나와 있는 문제들을 다뤘었는데요. 막상 실무를 해보니까 정답이 정해지지 않은 경우도 있고 사업성이나 이제 전략적인 판단 등 여러 가지 변수들을 고려해야 된다는 점을 좀 느꼈었습니다.
저는 재경직군 생각하면 고리타분하고 선비 같고 노잼이고 이럴 것 같은데, 실제로 실무를 해보면 상당히 재밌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학교에서 책을 보거나 아니면 팀플을 할 때 그럴 거야, 그렇게 할 거야 이렇게 생각했던 것들을 실제로 회사채도 찍어보고 주주총회도 열어보고 하면서 실무를 직접 해보면은 상당히 재미있습니다. 업무의 영역을 넓히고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곳은 GS건설이니까 우리 회사 재경직군에 꼭 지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건설회사의 프로젝트 특성상 일단 규모 있는 계약과 또 그에 따른 분쟁을 수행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 법무 그룹이 상대적으로 규모가 크고 사업 심의를 할 때도 법무 의견을 반드시 받아서 진행 여부를 결정하기 때문에 중요도가 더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규모 있는 프로젝트의 입찰부터 분쟁까지 총체적으로 경험해보고 싶다면 GS건설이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보다도 앞으로의 GS건설을 보시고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회사가 새로운 사업 영역으로 진출을 꾀하고 있는 만큼 GS건설의 행보를 차분히 지켜보시면서 취업 과정 중에 알게 된 자기 자신과 잘 맞을지, 오셔서 행복하실지 진지하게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연필인데요. 제가 업무를 할 때 마우스, 키보드 못지않게 연필을 많이 쓰는데, 연필은 형광펜처럼 화려하지도 않고 빨간 펜처럼 선명하지도 않고 매직처럼 두껍지도 않지만 그런 화려함이 없어도 꼭 있어야 하는 존재거든요. 재경직구는 매출을 일으키지도 않고 잘한다고 해서 칭찬받기 어려운 조직입니다만 회사에서 꼭 필요한 업무를 하기 때문에 연필들로 하겠습니다.
보통 법무를 레드 라이트, 빨간불로 생각하시고 오해하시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리스크를 관리하고 예방하는 조직이다 보니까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저희도 우리 회사의 구성원으로서 진취적이고 적극적인 의사결정을 누구보다 원하고 있고, 나아가 초록불을 내기도 하는 조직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